그래서 제가 몇 년 전에 실제로 조사를 해본 적이 있습니다. 죽을 사자가 정말 죽음을 많이 불러들이는지 조사해 본 적이 있는데 어떻게 나왔을까요? 결과가. 이 사십사 병동에서 사망한 환자. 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몇 년 전에 어, 일간신문했던 기사입니다. 제목이 죽음은 옮겨감에 불과, 존중받으며 가고 싶다 이렇게 돼 있었고, 어, 부제목이 웰다잉을 실천한 그들의 마지막 순간 이렇게 돼 있으면서 어, 우리나라 국민들이 친숙한 김수환, 추기경, 법정 스님 이런 유명한 분들의 마지막을 어, 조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기사를 아무리 읽어봐도 죽음이 왜 옮겨감인지에 대한 설명은 전혀 나와 있지가 않았던 거죠. 그러니까 잘 아신 것처럼 심장이 멈추고 숨을 안 쉬고 또 동공반사 소실되면은 어, 사망 판정을 받게 되니까 그 순간부터 육체는 부패해서 어, 썩고 소멸하는 게 맞는 건데 왜 이걸 옮겨감이라고 했는지 이 같이 생각해보는 시간 이렇게 머릿속으로 정리하면서 어, 들으셔도 좋겠습니다. 자, 이 머리에 떠올리기 좋은 걸로는 이제 벽인지 문인지 이렇게 바꿔서 생각을 해도 되겠는데, 벽이 바로 어, 막다른 걸 뜻하니까 이제 소멸이 되겠고, 에, 문이 바로 어, 저걸 통해서 뭔가 다른 데로 가니까 옮겨감을 뜻한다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삶과 죽음은 동전의 앞뒷면 같은 거기 때문에 우리가 제대로 된 삶을 살기 위해서라도 죽음을 직시하고 성찰할 필요가 있다. 이건 머리로는 잘 이해를 하고 있는 내용이지만은 우리 주변에서 죽음을 자주 생각하고 살아가는 사람을 만나기는 그렇게 쉽지가 않겠습니다. 자, 이거는 몇 년 전에 아, 일간신문에 기사입니다. 당시 모 대기업의 명예회장이, 이분은 언론 재벌이었었는데요. 아, 팔십오 세 나이로 죽음이 가까우니까 아, 평소에 들지 않았던 궁금증이 들었다고 합니다. 이 바로 제목에 있는 저건데요. 사람이 죽으면 어떻게 되는가. 이게 너무나 궁금해서 비서들 또 가족들, 병문안 온 사람이 있으면 붙들고 이걸 물어봤다고 합니다. 이분이 그런데 만족할 만한 대답을 얻고 세상을 떠났는지에 대해서는 후속 기사가 없어서 알 수가 없지만은 제가 추측해 볼 때는 이분이 평소에 재산만 관리할 게 아니라 책도 좀 읽어보고 모임이나 이런 데 가서 강의도 좀 듣고 하면서 어, 미리 관심 가졌었더라면 하고 후회하지 않았을까 제 나름대로 추측을 해본 바가 있습니다. 로마의 철학자 키케로는 지혜로운 사람에겐 삶 전체가 죽음에 대한 준비다 이런 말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자, 이거는 몇 년 전에 어떤 청중 한 분이 오늘 같은 이런 죽음학 강의를 듣고 나서 소감을 보내주었습니다. 왜 이런 걸 강의를 들어왔는가 그런 내용이었죠. 그래서 아무래도 가야 할 길인데 가는 과정의 의미를 좀 더 새기고 종착역도 어렴풋이나마 짐작을 하고 들어갔으면 싶어서 강의를 들어왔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단순히 어떤 종교적인 접근 외에 실체에 대해서 가까이 가보고 자신의 이성으로 좀 이해하고 싶어서 강의를 들어왔다 하면서 강의를 들은 소감을 보내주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앞에 그 재벌의 명예회장이 이렇게 왼쪽 그림처럼 당하는 죽음의 모습이라면은, 에, 이분은 건강할 때부터 이 죽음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하니까 이 맞이하는 죽음의 모습 이렇게, 어, 요약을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어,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그 제 주변에도 보면 그 자신의 종교를 갖고 오랜 생활, 오랜 세월 그 신앙생활을 해온 지인들이 이런 말을 하는 걸 종종 봅니다. 죽으면 끝이지 뭐 뭐가 있겠어? 이런 말을 하는 걸 보고 제가 깜짝깜짝 놀랄 때가 한두 번이 아닌데, 각 세계 고등 종교마다, 어, 사후 세계를 언급하지 않는 데가 없는데, 그런 종교를 갖고 있으면서도, 어, 본인 생각에는 죽으면 다 끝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 성직자들도 예외는 아닙니다. 무슨, 무슨, 물론 모든 성직자가 다 그런 건 아니겠습니다만, 이거는 영국의, 어, 유명한 장의사인 엘빈 다이어가 쓴 책에, 에, 소개된 사례입니다. 목회 활동을 오래 한 신부님이 간암으로, 어, 병원에 입원했는데 병세가 위중해서 임종할 때가 가까우니까, 아, 이 신부, 이 장의사가 병문안을 가죠. 그랬더니 신부님이 죽음이 두렵다는 얘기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장의사는 아니, 하느님 믿으신 분인데 믿음이 어디로 갔습니까? 했더니 신부님이, 어, 미지 세계로 들어가는 것만큼 두려운 것은 없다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성직자라면 일반인보다 몇 배 강한 신앙심으로, 어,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어렵지 않게 극복을 하리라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실상이 그렇지 않은 걸 보고 충격을 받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저 철학을 전공한 유호정 박사가 쓴 책에, 에, 나는 내용인데 내용이 재미있는 내용이라서 한번 소개를 해드립니다. 어, 똥설과 된장설을 얘기를 하는데요. 어, 똥 같으면은 그 아무리 마음 수양을 오래 해도 똥을 한 숟가락 퍼서 입에 넣고 구수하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는 없는 거죠. 어, 그러나 된장 같으면 냄새는 좀 구리고 이상했지만 우리가 반찬에서 먹어보면 이렇게 맛있는 반찬 있는 거, 어, 안 걸 느끼한 거를 후회할 정도로, 어, 죽음이 똥이 아니고 된장 같은 거일 가능성이 없겠는가. 똥이라면은 생각할 필요가 없죠. 하면 안 됩니다. 괴롭기 때문에. 그러나 죽음이 된장 같은 거라면은 그렇게 기피할 이유가 없는 것이죠. 또 하나는, 어, 몇십 년 전만 해도, 어, 신랑 신부가 서로 얼굴 모른 채 부모에 의해서, 양가 부모에 의해서 결혼이 결정되는 일이 있었는데, 에, 혼례식 날짜가 가까움에 따라서 신랑 얼굴에 대한 여러 가지 괴소문이 돌면은 신부 마음이 불안하기 짝이 없는 것이죠. 근데 신랑 얼굴을 한번 보고 나서 그런 불안감을 떨쳐버리듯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어, 그 몰라서 불안감을 갖고 있는 신랑의 얼굴 같은 거 아니겠는가 이렇게 비유를 하기도 합니다.
자, 몇 년 전이 종교개혁 오백 주년을 맞는 해였었는데 잘 아신 것처럼 종교개혁에 불을 지핀 분이 바로 마틴 루터죠. 루터는 워낙 그 성직자가 될 생각이 아니었고 워낙 법률가가 되기 위해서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밤 천둥 번개 아주 크고 무섭게 쳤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 루터가 너무나 무서운 나머지 신에게 서약을 하는 거죠. 오늘 밤 날 살려주면은 반드시 신을 섬기는 사제가 되겠다. 오백 년 전이니까 아마 그런 생각을 하는 게 오히려 자연스럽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날이 밝자 아버지의 반대를 무릅쓰고 집을 나와서 수도원에 들어가서 신부가 됩니다. 그러나 오늘날 천둥번개 아무리 크고 무섭게 치더라도 이걸 하늘이나 신의 노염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이건 그냥 자연현상이고 더 이상 두려움의 대상이 아닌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죽음에 대해서도 잘 모를 때 이런 두려움과 불안, 공포를 크게 느끼겠지만 죽어감이나 죽음, 더 나아가서 그 후에 대해서 어느 정도 파악하게 되면은 이런 두려움과 불안에서 어, 벗어날 수 있는 것과 같은 이치다, 이렇게 비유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네 번에 걸쳐서 현대인의 죽음관을 한번 알아보고 아까 그 도입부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죽음이 소멸인지 옮겨감인지, 즉 벽인지 문인지 이 판단 근거가 바로 죽음과 관련해서 일어난 중요한 영적인 현상이라고 할 수 있는 근사체험, 또 삶의 종말체험 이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끝으로 훌륭한 마무리의 순으로 알아볼 텐데, 자, 죽음은 다 이렇게 듣는 것도 싫어하고 보는 거, 입 밖에 내기도 싫어하죠. 그래서 누가 대화 중에 죽음이란 단어를 꺼내면은 재수없는 얘기한다고 얘기 꺼낸 사람을 연박주고 그런 걸 아마 경험을 해보셨을 겁니다. 또 이 죽을 사자를 싫어하기 때문에 그 서울 시내 고층 건물에 있는 엘리베이터에도 사자가 없는 데가 많습니다. F층도 있다든가 어떤 건물은 바로 삼 층에서 오 층으로 건너가기도 하는데, 그래서 제가 몇 년 전에 실제로 조사를 해본 적이 있습니다. 죽을 사자가 정말 죽음을 많이 불러들이는지 조사해 본 적이 있는데, 그래서 정말 사자가 죽음을 많이 불러들이면 사자 쓰면 안 되겠죠. 사자를 우리 생활에서 예, 없애버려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근무하던 서울대학병원에 사십사 병동이 하나 있고요. 이거 하나만 있죠, 이 병동은. 그 다음에 사자가 하나만 들어간 병동, 오사 병동, 육사, 칠사 병동, 또 사자가 없는 병동, 백일 병동 이런 데 일곱 개, 여덟 개를 골라서 제가 병원 전산실에 협조 공문을 보내서 이 병동에 일 년 동안 입원한 환자와 사망한 환자 수에 대한 자료를 보내달라고 어, 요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비교를 해봤는데 어떻게 나왔을까요? 결과가. 이 사십사 병동에서는 사망한 환자가 없었습니다. 이 정형외과 병동이라 골절 환자들이 주로 입원하고 없었는데 사자가 없는 어, 내과 계열의 병동 워낙 중환자가 많으니까 사망 환자가 부지기수로 많았던 거죠. 그래서 이걸 보고 아, 사자가 죽음을 불러들인 게 절대 아니구나 하는 걸 제가 실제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 이걸 확인한 뒤에는 제가 생활에서도, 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케이티엑스 같은 거 열차 예매할 때 좌석을 어딜 잡을까 할 때, 어, 사 위, 사 위 이런 데는 비어 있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얼른, 어, 찾아서 예매를 하기 때문에 시간도 절약할 수 있고, 어, 좋은 점이 있습니다. 자, 저도 이렇게 매일 바쁘게 뛰어다니고 있긴 합니다만 사실은, 어, 모퉁이 돌아서면 저런 죽음이 기다리고 있는 게 내일이 될지 십 년 뒤가 될지 모르고 사는 게 우리의 삶이라고, 어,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사진은, 어, 삼 년 반 전에 거의 이제 사 년이 돼가지고 경부고속도로에서 일어났던 사건입니다. 어, 이때만이 아니고 지금도 아마 이런 사건이 이 순간에도 일어날 수 있을 가능성이 많은데, 어, 고속도로를 운전하고 하던, 얌전하게 운전하고 하던 어떤 운전자 부부의 차를 뒤에서 졸음운전하던 기사가 몰던 버스가 덮치는 바람에 운전자 부부가 즉사했다는, 에, 기사였습니다. 차가 아마 이 모양으로 우그러졌으니까, 아, 살아나기 힘들었을 텐데, 그래서 저런 걸 보면은 저런 일이 나한테 일어날 수도 있겠다, 이걸 머리로는 다 생각을 하죠. 근데 그게 내일 될지 십 년 뒤나 육 개월 뒤가 될지 이걸 모르고 사는 게, 에, 우리의 삶, 즉 죽음에 있어서의 예측 불허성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상황이 이럴진데 사실은 건강할 때, 병이 없을 때 유언장 이런 걸 쓰고, 어, 사전연명의료의향서 이런 걸 써봐야 되는데, 건강할 때 이런 거 얘기 꺼내면 아주 싫어하죠. 재수없는 얘기한다고. 예, 그만큼 무관심하고 외면 혐오의 감정이 짙기 때문에 이런 반응을 보이는데, 그러다가 본인이 암, 더 나아가서 말기암 진단이라도 받게 되면 이런 얘기 이제 못 꺼내게 됩니다. 어, 이런 얘기 꺼냈다간 나보고 죽으라는 얘기냐 이런 반응이 돌아오니까 정말 필요한 얘기를 꺼내지 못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느, 어, 종교학자는 우리나라 사람 대부분이, 에, 죽음에 대해서 완전히 방치가 돼 있다가 죽음이 닥치면 벌렁 나자빠진다 이런 말을 하는데 아주 적절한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거는 제가 근무하던 그 병원의, 어, 내시경센터 간호사 한 분이, 에, 저에게 해준 내용입니다. 이 그 대학 동창이 오 년 전에 유방암으로 이제 수술도 받고, 어, 잘 지냈는데 다시 최근 재발이 돼서 다시 수술하고 항암, 어, 치료를 받는다는 거죠. 그래서, 어, 이 친구한테 이 간호사 이분은 자기가, 어, 공부한 대로, 어, 우리 모두는 죽음을 맞이하지만은 죽음이 소멸이 아니고 또 하나의 새로운 삶이다, 이런 걸 얘기하고 싶지만은 이 동창은 너무나 치료를 열심히 하면서 삶에 대한 애착이 강하기 때문에 이런 말을, 에, 꺼낼 수가 없어서 정말 도움이 되는 말인데 참, 어, 애를 먹는다 이런 애로사항을 저한테, 어, 전해주기도 했습니다.
이 그림은 천팔백구십일 년에 의사라는 그림인데요. 이 그림은, 어, 유래가 있습니다. 이 런던의 테이트 미술관이 있는데 이 테이트 미술관은 영국의 귀족이었던 헨리 테이트 경이 평소 모은 미술품을 영국 정부에 기증함으로써, 어, 세워진 게 테이트 미술관이죠. 어, 헨리 테이트 경은, 어, 이 필즈라는 이 화가가 재능이 뛰어난 걸 보고 그림을 주문을 하게 됩니다. 근데 보통 때 그림은 어떤 성경이나 역사 또는 신화의 한 장면을 그려달라 이렇게, 에, 부탁하는 게 보통인데, 어, 헨리 테이트 경은 이때 특별한 주문을 합니다. 당신이 살아오면서 가장 감동적인 순간을 그려달라 이런 부탁을 하죠. 그래서 필즈 화가는 실제로 몇 년 전, 어, 크리스마스 전날, 어, 세상을 떠난 자기 아들을 떠올리면서 그림을 그리게 됩니다. 이 가운 중앙에 있는 게, 어, 서너 살 정도 사내 아이가 호흡곤란과 고열에 시달리면서 누워있는 걸 볼 수가 있고, 뒤에 바로 필즈 화가 자신이죠. 그리고 옆에, 에, 머리를 파묻고 흐느끼고 있는, 어, 아이 엄마 이렇게 보이고, 바로 옆에 턱을 개고 있는 사람이 왕진원 의사입니다. 구스타프 머레이라는 실존 인물이었는데, 어, 불과 백삼십 년 전인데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해줄 수 있는 게 없었던 거죠. 지금 같으면 뭐 산소 치료, 또 인공호흡기나 항생제 이런 걸 치료해서 충분히 살릴 수가 있었을 텐데 불과 백삼십 년 전만 해도 그런 치료법이 없어서 왕진원 의사 해줄 수 있는 게 턱을 개고 앉아서 밤새 같이 지켜주는 것밖에 없었던 거죠. 이걸 이 화가는 자신의 살아오면서 가장 감동적인 순간으로, 어, 그린 바가 있습니다. 자, 이 죽음을 바라보는 사회적 시각이 어떻게 변화하는 거를 이 한 장의 슬라이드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왼쪽이 바로, 어, 천구백오십일 년에, 어, 유진 스미스라는 미국의 사진작가가 찍은 장례식 전야라는 작품입니다. 그건 뭐 연출한 게 아니고 있는 그대로를 찍었는데, 스페인에서 한 마을 노인이, 어, 가족과 지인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임종을 맞고 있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건 아마, 어, 칠십 년 전이면 스페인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전 세계가 아마 비슷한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대부분 집에서 죽음을 맞이했고 죽음이 일상사에 포함되어 있었고, 또 손자, 손녀가 할아버지, 할머니 돌아가신 걸 다 봤기 때문에 가족 구성원이 마지막 삶을 보살피는 분위기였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다 오른쪽으로 바뀐 게 최근의 모습이죠. 어, 말기암 환자가 의식이 나빠지면 다 이렇게 중환자실에 들어갑니다. 어, 기도 삽관을 하고 인공호흡기 연결하고, 그래서 가족과 격리된 채 새벽 두 시쯤 혼자 세상을 떠나는 게 많은 현대인들의 임종의 모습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된 데는, 어, 이십 세기 과학이 발달하고 오히려 생명 연장 의료기술이, 에, 발전하게 된 데 많은, 어, 그 부-, 원인이 있다는 건 상당히 아이러니한 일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분위기하고 맞물려서 의료진도 죽음이라고 하는 게 삶을 마무리하는 하나의 과정이라기보다는 치료의 실패나 의료의 패배로 보는 경향이 짙어지게 됐다, 이렇게 얘기 드릴 수가 있는 거죠. 바로 이러한, 어, 그 분위기의 변화 때문에, 어, 살 날이 한 달도 안 남은 환자가 끝까지 항암 치료를 고집하고 이런 일들이 아직도 일어나고 있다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죽음이 뭐냐 물어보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잘 있다가 이런 건물이나 또 집안에 갑자기 정전되면서 그냥 깜깜해지는 거 아니겠는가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우리 주변에도. 어, 십여 년 전에 우리나라에서 상영했던 이 굿바이라는 영화의 마지막 후반부 장면인데요. 이 노인이 나옵니다. 이분은 문지기로서 수십 년 동안 많은 사람을 배웅한, 즉 화장한 노인 직원이죠. 이 장면에서는 지인의 어머니가 사망을 하자 시신을 화장로에 넣고 화장을 하면서 자기의 체험을 얘기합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고 다른 차원에 가는 문이다. 이런 자기의 체험을 얘기를 해주죠. 아, 이렇게 화장장에서 수십 명, 오랫동안, 수십 년 동안 많은 사람을 배웅한 이 노인 직원이 체득한 것처럼 죽음은, 어, 열린 문이고, 어, 다른 차원의 이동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죽음관이 있겠습니다. 자, 인류에게 집단 무의식의 개념을 알려준 분이 저 아래에 있는 칼 구스타브 융이죠. 스위스의 정신과 의사인, 에, 프로이드와 더불어서 정신의학계 양대 산맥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어, 융은 그 수제자였던 폰 프란스 여사 입을 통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분은 주로 죽어가는 사람의 꿈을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서 어떤 결론을 얻었냐면 죽음은 사라지는 게 아니고 알 수 없는 세계로 가는 것이다. 이런 말을 남겼고, 어, 융 자신도 생전에 썼던 편지에서 보면, 에, 죽음의 저편에서 일어난 일은 말할 수 없이 위대하기 때문에 우리의 상상이나 감정이 제대로 파악하기조차 어렵다. 이런 의학을 전공한 이런 의학자들이 이런 얘기를 했던 것이죠. 아, 이런 얘기를 의료 현장에서 했던 거는 아까 서두에서 잠깐 말씀드렸던, 어, 엘리자베스 퀴블러 로스 박사입니다. 로스 박사는, 어, 스위스에서 태어나서 미국에서 활동했던 정신과 의사인데 특이하게도 어린애들의 임종을 많이 지켜봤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백혈병으로 죽어가는 다섯 살짜리 어린이 환자를 찾아갈 때 이렇게 고추벌레 형태로 된 헝겊 인형을 갖고 다녔는데 인형을 뒤집으면은 아름다운 날개가 달린 나비로 변하는 이런 인형을, 어, 죽어가는 애들한테 보여주면서 인간의 육신은 영원 불멸에 잘 둘러싼 껍질이기 때문에 죽음은 존재하지 않는다. 다만 다른 차원의 이동일 뿐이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죽어가는 애들을 위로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고추벌레로 표현되는 것이 바로, 어, 병들고 낡은 인간의 육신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 나비, 아름다운 날개 달린 나비가 바로 육체로부터 분리되는, 어, 즉 우리말 의식체라고도 할 수가 있고 영혼, 영어로는 스피릿, 소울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겠는데 완전히 날아가 버리는 게 이제 죽음이 되겠고 불완전하게 날아가, 분리됐다가 다시 돌아오는 게 오늘 소개해드릴 근사체험 이렇게 얘기 드릴 수가 있습니다.